yeah 13과 무너졌던 성벽을 세우고 기쁘게 예배했어요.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느헤미야 12장 43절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끄덕끄덕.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어요. 쾅쾅쾅쾅! 문을 다시 달고 철컹철컹! 자물쇠도 달고 영차영차! 영차. 벽돌을 날라서 성벽을 쌓았어요. 52일이 지났어요. 짜잔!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하셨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기뻤어요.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느헤미야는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불렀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여러 곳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였어요. 레위 사람들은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악기를 준비했어요. 랄라랄라! 목소리를 가다듬었어요. 제사장은 예배를 이끄는 사람이에요. 쓱쓱! 몸을 깨끗이 씻었어요. 차근차근 예배를 준비했어요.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해요. 모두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을 깨끗이 씻었어요. 예루살렘 성문과 성벽도 깨끗이 닦았어요. 드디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되었어요. 두벅두벅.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성벽 위에 올라갔어요. 총총 레위 사람들이 제금을 치며 노래했어요. 촤라라라. 비파와 수금을 타며 찬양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성벽을 다시 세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에스라와 나팔을 들고 있는 제사장들도 찬양하는 사람들을 따라갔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합니다. 크고 멋진 찬양 소리가 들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벽을 따라 예루살렘 성전으로 걸어갔어요. 예루살렘 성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성벽을 따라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 앞에 서서 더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어요. 예배하는 사람들 모두 정말 기뻤어요. 짝짝짝짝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뼉을 쳤어요. 아이도 할머니를 따라 손뼉 쳤어요. 아저씨와 아주머니도 덩실덩실 춤을 췄어요. 하하 호호. 예루살렘 성 안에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웃음소리는 멀리서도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성벽을 잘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주시고 도와주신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해요. 할렐루야! 즐겁게 찬양하고, 아멘, 아멘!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온맘 다해 기쁘게 예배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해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예배가 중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되기를 위하여 우리가 끊임없는 싸움을 해 나가야 할 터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셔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느에미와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의 예배를 온전히 지켜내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배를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이를 끝까지 지켜내기 위하여 싸워 승리하겠노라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추구하옵나이다. 아멘.